안녕하세요. 최근에는 연예인 유튜버인 한예슬님, 최정환님께서도 피부관리 비결 중 하나로 울쎄라를 언급해 주시다 보니 그 인기가 더욱 높아진 듯 합니다. 울쎄라, 도대체 인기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울쎄라 리프팅은 단 한 번의 시술로도 최대 일 년 동안 지속되는 만족스러운 리프팅 효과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른 리프팅 시술에 비해 비교적 긴 지속시간이며 자연스러운 변화를 통해 만족도를 높여주게 됩니다. 울쎄라 리프팅은 단 한 번의 시간을 투자하고 단 한 번의 시술로 긴 지속력을 유지하다 보니 시간과 비용, 효율적인 측면에서 모두 만족되는 부분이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초음파 화면을 보면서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초음파를 통해 피부 및 조직을 실시간으로 관찰하며 정확하게 그리고 강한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울쎄라 리프팅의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원하는 부위 어디에나 시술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는 보다 포괄적인 리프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온몸의 젊음을 되찾고 싶은 분들께 적합하게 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얼굴 전체 어느 부위가 시술이 가능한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마와 상안검을 포함한 상안면부, 그리고 눈밑 지방과 눈가주름, 팔자주름이 위치하는 중안면부, 마리오넷 라인과 심부볼 턱선, 이중턱을 포함한 하안면부, 그리고 목줄대, 데콜대, 상하복부, 그리고 부유방과 옆구리, 그리고 팔뚝, 팔꿈치, 무릎 등 상하지 모든 부위가 시술 가능합니다. 여기서 꿀팁을 잠시 알려드리자면 얼굴 살이 비교적 많으면서 갸름한 얼굴 라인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울쎄라 시술만 진행해도 적합합니다. 하지만 좀 더 아래로 처진 피부를 적극적으로 당겨지는 효과로 팔자와 마리오넷 라인까지 확실한 개선을 원하는 분들께는 실리프팅을 같이 병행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울쎄라 리프팅은 나이를 초월한 탄력 리프팅으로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 이십 대부터 중년층, 노년층까지 누구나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시술을 받아 탄력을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보통 한 번 무너진 피부를 복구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미래의 노화를 일찍부터 예방하고 젊고 건강한 피부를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 울쎄라 리프팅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보통 가장 효과가 좋은 리프팅은 성형외과에서 수술로 진행되는 거상술처럼 절개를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 그리고 절개를 하다 보니 좀 걱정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 보니 사계절 내내 그리고 특히나 여름에는 비수술적인 시술로 효과를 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말 그대로 비수술이다 보니 다운타임이 적고 시술 직후 일상생활이 가능한 빠른 회복이 가능한 울쎄라 리프팅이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거상수술에 비해 간단한 수면 마취, 그리고 당일 일상생활이 가능하며 특히나 합리적인 가격면에서 더욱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마다 얼굴의 형태가 다르고 기대하는 효과도 다르기에 맞춤 시술이 필요하고 특정 부위만 리프팅을 원하는 분들에게 샷수를 조절하여 시술이 가능하여 비용적인 측면에서 더욱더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울쎄라 리프팅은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엄격한 기준으로 승인받기 어렵다는 미국 식품의약국, 즉 에프디에이로부터 피부 리프팅 및 탄력 개선에 대한 승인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시는 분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근무한 적이 있었는데요. 승인 절차가 한두 명, 한두 부서가 아닌 정말로 수많은 사람들과 수많은 부서에서 인증을 다 거쳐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믿어도 좋다고 자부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다 보니 에프디에이 승인된 울쎄라 리프팅은 환자분들께서 안심하고 받으실 수 있는 시술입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댓글로 문의주세요. 제가 직접 댓글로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말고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움의 포인트를 찾는 파인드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황종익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